유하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날에 포케로그 디스코드에 개발자님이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해서 이제 이 글을 파파고와 챗지피티로 번역을 하고 커뮤니티에서 번역본을 찾아본 다음에 제가 또 번역을 번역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높은 우선순위, 그리고 두 번째 중간 우선순위, 그리고 세 번째 낮은 우선순위로 해서 여러 가지의 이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 패치 예정 내역들이 있고요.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높은 우선순위의 첫 번째, 로그인할 때 디스코드 그리고 구글 연동 추가. 이거는 이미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encounter, 퍼즐 encounter, 그리고 biome rework. 자, 이제 개발자님이 나 이거 이제 비밀로 안 했다. 디스코드에 비밀로 안 하면 이미 말해놓음. 근데 이제 이거 이제 할 거다. 어떤 식으로 수정이 되냐면, 자, 모든 포켓몬이 최소 두 개의 biome에 등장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꼬렛이라면 평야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대도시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모든 포켓몬이 최소 두 개의 biome에 등장한다. 대신 전설, 환상의 포켓몬, 달투곰은 제외다. 아, 두 번째, 경로 개선. 기존에 반복되는 루프 개선. 뭐 평야에서 대도시 간 다음에 어, 그쪽에서 이제 뭐 공장으로 빠진 다음에 다시 평야로 오거나 좀 이런 나쁜 디자인이었던 루프를 개선을 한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새로운 biome 몇 가지 추가. 미친. 그리고 현재 목록에서 한 개를 제거하고 두 개를 병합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한 세 개가 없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쵸? 세 개가 없어지고 그 중에 이제 두 개는 병합된 장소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각 biome에서 더 많은 포켓몬 추가, 그리고 중복 포켓몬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 무슨 말이냐면 막 가끔씩 이제 대도시 가면 레트라 레트라 레트라가 막 세 번 연속 나올 때가 있거든요. 좀 그런 거를 방지하도록 한다는 것 같아요. 더 많은 포켓몬이 추가되니까 확률도 낮아질 거고, 그리고 아예 알고리즘을 수정해서 중복 포켓몬이 반복되지 않도록 나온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높은 우선순위의 세 번째, 추가되는 도전 과제. 자, 그리고 네 번째, 저희는 지속적으로 미구현, 일부 구현 기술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것도 높은 우선순위로 해서, 근데 계속 업데이트가 잘 되고 있으니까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잘 하겠다 이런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오프라인 플레이. 서버가 만약에 다운됐을 때 이제 오프라인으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나중에 서버가 연결됐을 때 그 데이터를 그대로 다시 서버에 이제 전송을 받으면 되니까. 근데 이것도 여전히 작업 우선순위입니다 라고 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게 높은 우선순위의 글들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 중간 우선순위 작업들. 첫 번째, 클래식 무한 모드, 그리고 사용자 인터페이스 rework.
근데 이거는 지금 개발자님이 다른 개발이 우선순위니까 <laughs> 징징대지 마세요라고 살짝 의역이 돼 있습니다. 뭐 이런 비슷한 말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업적 상점. 점점 더 우선순위가 높아지고 있다. 어, 업적 상점 빨리 만들겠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바라는 거 알 부하 스킵 플러스 알 부하 요약. 이것도 최대한 빨리 하려고 한다. 이 작업을 하던 사람이 원래 있었는데 현생이 바빠져서 축하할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아이 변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른 항목보다 지연시키기보다는 빨리 추가해야 할 중요한 사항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네 번째, 자, 명예의 전당 and 그리고 기록 히스토리, 이거 시스템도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게임 내 이벤트 기술 머신 상점 시스템. 그러니까 슬더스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층 올라가면 상점이라고 이제 가끔씩 나오거든요, 이벤트가. 그래서 이제 그 상점에서 이제 돈으로 그 뭐 유물을 구매하거나 카드를 구매하거나 하는 건데, 만약에 포케로그에 추가가 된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골드로 이제 기술 머신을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상점에서 뭐 유물을 구매하거나 좀 비슷한 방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이것도 많은 밸런스 작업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일단은 개발자들끼리 합의가 먼저 된 다음에 일단 이 합의가 되면 이걸 기반으로 삼아서 밸런스를 조정하겠다, 이런 메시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스타터 포켓몬 코스트 재조정. 사실상 완료가 되었다. 다음 밸런스 패치에 포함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낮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 개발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아이템 곧 업데이트될 몇 가지가 있을 듯. 이런, 예를 들어서 추천 렌즈 같은 거. 자, 밸런싱으로 제한해서 너무 overbalance 안 되게 조정할 거다. 근데 새로운 어, 아이템이 업데이트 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랜덤 pokemon challenger 할 때도 재밌을 것 같고, 일반 클래식이나 무한모드 깰 때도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추천 렌즈 같은 아이템이 나온다면 이제 깜짝배기나 이런 이제 급속 올라가는 기술들, 입날가르기 같은 것들이 채용을 하기가 더 좋겠죠. 막 진화해석 이런 거 나온다면 진화 안 시켜도 되고, 뭐 하여튼 포켓몬에 원래 있던 아이템들이 나오는 거니까 포켓몬 팬으로서는 당연히 환영입니다. 자, 두 번째는 아이템 등급 그리고 나올 확률 재작업하고 있다. 다른 거 다 해야 돼서 아직은 우선순위가 낮다. 이미 몇 가지 했잖아요. 선공 손톱이나 광각 렌즈가 하이퍼볼로 줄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기술 머신 나올 확률을 두 배로 올리고 이런 것도 이미 조정을 했, 했기 때문에 뭐 나중에 만약에 필요하면 그 중간중간에 하겠죠. 자, 출처는 이렇게 됩니다. 자, 디씨에 세 줄 요약이 있어요. <laughs> 이게 존나 웃긴데. 나다. 휴가 갔다 왔는데 너무 유기한 것 같아서 글 좀 써준다. 젖 같은 거 수정해줄 거고, 업데이트 준비 이미 다 됐다. 어, 할 거 없으면 좀 쉬다가 패치하면 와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케로그 갤러리에 포케로그 업데이트 관련 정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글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제 여기 보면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세대별, 타입별, 그리고 이제 뭐 이로치나 뭐 패시브가 해금되어 있냐 뭐 이런 순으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배지가 있냐 없냐 이런 순, 그다음에 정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바뀐다고 합니다. 아마 그 유아이를 개선한다는 게 아마 이런 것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Good.